충충충충충전.
안녕하세요. 한다 리뷰 아뱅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슈퍼73 RX의 약간의 튜닝까지는 아니고 필요한 액세서리들을 달아볼 예정입니다. 그 전에 가장 주된 액세서리는 바로 가방인데요. 기존에 제가 타고 있던 이 슈퍼73 S2 포일이의 이 블랙번 제품, 이 가방을 아주 요긴하게 잘 사용 중입니다. 제가 최근에도 제작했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조 배터리는 물론이고 자전거 덮개, 그리고 각종 공구도까지 정말 많은 제품을 넣고 다닐 수가 있는데, RX를 구입하고 나서 과연 이 제품에는 어떤 형태의 가방 수납을 좀 생각을 해야 할지 고민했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좀 약간 간지, 이 뽀대를 위해서 슈퍼73 공홈에서 판매 중인 판넬 정품을 구입해서 달 생각을 했고 구매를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슈퍼73 R 시리즈에 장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장착할 수 있는 설명서도 있고요. 제품이 도착했습니다. 이건 잠시 후에 제가 상세하게 영상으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판넬 뿐만 아니라 아부스, 관절락의 가장 유명한 자물쇠죠. 아부스 제품도 장착하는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S2의 경우에는 이렇게 제가 핸드폰 거치대를 사용 중이었는데 RX 핸드폰 거치대가 없기 때문에 그 제품을 한번 제가 장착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램마운트 제품입니다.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은 매우 쉬웠습니다. 그냥 볼트 2개 와샤 넣고 위에 2개, 그리고 볼트 2개 와샤 넣고 양쪽에 2개, 사이드에 총 4개, 그냥 4개 볼트만 조립하면 되는 시스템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른 타사 제품에 비해서 살짝이 아니라 거의 왼쪽 면을 다 가리는 시스템으로 장착이 됩니다.
타사 제품들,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 프레임 가운데에 위치해 있어서 양쪽에 가방을 걸 수 있는 시스템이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왼쪽은 이렇게 막혀 있고 오른쪽은 이렇게 좀 여유가 있어서 이쪽에 가방을 좀 장착을 할 수 있게끔 공간을 배치한 시스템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좋았던 것은 보시는 바와 같이 컵홀더를 사용 중인데 한쪽 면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쪽에 간섭이 없습니다. 생수나 아니면 음료수 병을 넣어도 이쪽엔 간섭이 없고, 지금 제가 portable 스피커를 장착을 했는데 전혀 간섭이 없어서 매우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가방 수납할 수 있는 가방 몇 개를 장착할 예정인데요. 지금 가방을 어떤 걸 달아야 될지 좀 고민 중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완성도나 이렇게 모습을 봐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잘 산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슈퍼73 로고가 문구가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조금 더 간지가 납니다. 마음에 듭니다. 지금 임시로 이렇게 제가 예전에 집에서 굴러다니는 이 가방, 조그만한 가방을 지금 달았는데요. 이렇게 달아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조그만한 심플한 제품을 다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장착을 완료한 램마운트 킥 그립입니다. 무엇보다 너무 편리해요. 진짜 정말 편리합니다. 다른 제품과 정말 다른 점은 그냥 바로 이렇게 손 쉽게 위로 체결해서 올리고 내리고 끝입니다. 정말 편해요. 이렇게 편리한 거는 처음 봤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 체결감이 정말 좋습니다. 이 완벽함, 그립감, 그리고 고정된 이 제품 자체의 완성도가 정말 좋습니다. 그냥 손쉽게 그냥 끝입니다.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 끝. 위로 올렸다 내렸다 끝. 정말 정말 1초도 안 되는 0.5초? 그 정도인데 정말 빠릅니다. 진짜 너무 빠르고 편리하고 딱 포지션을 잡으면 이 상태예요. 바로 눈앞에 핸드폰이 있습니다. 이 시야가 정말 방해받지도 않고 주행 중인 핸드폰을 볼 일이 거의 없고 만질 일이 없겠지만 가끔씩 이제 내비게이션을 사용해야 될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럼 이렇게 핸들을 잡고 있으면 조금 더 광각으로 하면 이렇게 딱 이런 느낌입니다. 딱 이 느낌입니다. 제가 주행 한번 해볼게요. 핸드폰을 이 정도로 상태해 놓고 가보겠습니다. 딱 제가 보는 시야가 이 정도예요. 아무리 흔들어도 핸드폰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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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합니다. 지금 제가 주차장을 한 바퀴 돌고 있거든요.
와, 이렇게 만듦새가 좋은 휴대폰 거치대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완벽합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수많은 유저들이 바이크 유저 그리고 뭐 라이딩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정말 이 많은 분들, 많은 유저분들이 이 제품을 선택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램마운트. 그리고 또 무선 충전이 됩니다. 제가 앞서 거치를 하고 달렸는데 지금은 이렇게 선을 제가 아직 가방을 구입을 하지 못해서 지금 설치만 해놓고 핸드폰 여기다가 보조 배터리 가방을 달고 연장선이 있으니까 꼽고 이렇게 주행을 하면 무선 충전이 됩니다. 핸드폰에 따로 선을 꼽지 않아도 무선 충전이 된다는 이 장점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방수 커버를 지금 꼈는데 이게 또 방수가 됩니다. 이 제품 자체 기본적인 생활 방수 그리고 방수가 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직접 테스트를 못 해봤지만 그냥 비 오는 날에도 그냥 타면 되는 겁니다. 전혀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이 전기자전거, 이 슈퍼73 자체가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물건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진짜 추천합니다. 램마운트. 마지막으로 짜잔, 아부스 Bordo 6100 제품이고요. 보안 등급은 9입니다. 이 제품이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제품이고 슈퍼73 오너들 많이 사용 중인 관절락입니다. 제가 슈퍼73의 지금 포일이 여기에도 지금 아부스 6100 제품을 장착 중인데요. 지금 여기에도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케이스, 이 자물쇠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도 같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장착할 예정입니다. 모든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 아, 힘들다. 첫 번째로 슈퍼73 RX 전용 프레임 판넬 장착을 했고요. 짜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휴대폰 거치대 램마운트 퀵 그립 제품을 장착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관절락인 아부스 Bordo 6100 제품까지 설치를 완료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 액세서리 제품 중 너무나 애정하는 신발. <laughs> 퀵스탠드 신발도 교체 완료했습니다. 짜잔. 슈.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진짜 미쳤습니다. 조금 혼자 하느라고 좀 시간 오래 걸렸는데 너무나 뿌듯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많은, 더 재미있는, 더 유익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슈퍼73과 관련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다 리뷰 아뱅이었습니다.